들여보세요 하는 소리가 귀로 좀 들어와서 우리 뭐 생리 구조상으로는 뭐 뇌, 우리 brain 뇌에 의해서 다 막 이렇게 연결 연결돼서 안다고 하겠지만 불교에서 말할 때는 자, 들어보세요 하는 소리가 들려 들었으면 귀로 듣는데 귀로 듣는 것이 아니고 본래 듣는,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듣는 뭐가 있다 이거야. 그래서 자, 따라하세요. 들음을 돌이켜서 자기의 마음을 들어라. 자기 마음의 소리를 들어라 이거야. 귀로 듣는 소리에 머무르지 말고 귀로 듣는 소리에 머무르고 사라지는 거예요. 지금 마이크 소리 끝나면 소리는 사라졌죠. 근데 여러분이 이거를 녹음을 하고 지금 영상을 찍죠. 그러면 우리가 또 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렇게 영상으로 녹음으로 해놓는 거 말고 들음을 돌이켜서 문자성하라. 들을 문, 스스로자 성품성, 자기 자성을 들어라, 이 말이 있어요. 부처님께서 이야, 수많은 사람들이 한마디로 수행담을 들은 거예요. 부처님이 너는 너는 너 여기 오십 명 수행담을 다 듣고 마지막 관세음보살 손을 번쩍 들고 저는 이근원통, 귀를 근본으로 듣는 걸 근본으로 한 걸로 반문 문자성, 소리를 듣는 그 들음을 돌이켜서 나의 내면 속에 자성을 듣는 그 반복적인 그 공부를 했더니 했더니 이제 지금이 중요해. 했더니 했더니 완전히 통해버렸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귀로 듣는 거를 소리를 돌이켜서 자기의 자성을 들었고 듣고 들었더니 나중에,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귀로 소리를 듣는 거죠. 이거를 따라서 육근호용, 육근호용. 귀로만 듣는 게 아니고 눈으로도, 눈으로 보는 거죠. 육근이 호용한다는 말은 육근이 서로 다 원통, 둥글원, 통할 통자야. 육근이 다 통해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참 여기 요즘 현대인들이 들으면 아, 그거 어떻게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귀로 듣는 거지 어떻게 눈으로 들어요? 코로 소리를 듣는다고요? 당신 미친 사람 아니야? 코로 냄새 맡는 거지. 귀로, 귀로 보는 건데 무슨, 아니 눈으로 보는 건데 눈으로 듣는다고요? 귀는 듣는 거죠. 근데 귀로 또 본다고 그래요. 이게 육근호용이야. 코로 냄새를 맡는 거죠. 코로 듣고 보고 이 여섯 가지를 다 하는 거예요. 이 여섯 가지 하나하나가 다 각각의 여섯 가지 기능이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고 말 잘 되네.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고 분리되지 아니하고 통합적으로 다 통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문 문자성하라. 들음을 돌이켜서 자기, 요즘 더 쉽게 말해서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듣는 끝없는 반복, 반복, 반복적인 수행을 했더니 부처님 육근이 호용했습니다. 육근이 서로 따라서 육근이 서로 통했습니다. 육근이 서로 통한 것을 원통이라고 그래요. 아셨죠? 그냥 어, 여, 여, 귀로만 통하면 원통이라는 말을 쓰면 안 돼. 근데 다 통한 거야. 그냥 귀로도 듣, 듣고 보고 코로도 듣고 보고 다 어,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의 그, 그 귀로 듣는 수행을 통해서 그 들음을 돌이켜서 반문, 자기 내면의 소리를 듣는 연습을 일 년, 백 년 수 없는 생을 반복하면서 그 수행을 해서 결국은 저 관세음보살님은 이 깨달음을 성취했다는 거죠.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원래 천수경에도 나와 있지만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천수경에는 빠져 있는데 원래 천수천안 광대엄만부의 대비심 대다라니 경, 이 그 경이 그 길어요. 줄여서 천수경. 그 원경에는 관세음보살님이 과거 전생 전생에, 자 따라하세요. 정법명왕열애, 정법명왕 부처, 정법명왕 부처였다는 거예요. 원래 이름이. 원래 이름이. 그런데 이제 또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과거 무량겁 이전에 정법명왕 여래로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 세상에 출현해서 팔십 년 인생을 살면서 한바탕 중생을 교화하고 갔듯이 석가모니 그 이전 이전 이전에도 또 부처님이 계셨는데 정법명왕 여래로 한때는 부처님이 되셔서 그 또 시대의 중생을 교화하다가 또 시절 인연에 따라서 지금은 석가모니 시대에는 정법명왕 여래라는 그 부처 이름을 내던져버리고 관세음보살님이라는 그 보살 화현으로 나타나서 또 그 나를 찾고 나를 구하고 나에게 매달리는 중생들을 그 소리를 다 듣고 관하고 그 중생의 소원을 성취시켜준다는 것이 이름 자체가 관세음이에요. 관세음, 세상의 소리를 봐야 돼, 들어야 되잖아. 이게 이근 원통하고도 통해요. 귀로, 귀로 소리를 듣는 건데 귀로, 이 귀로 보기도 하는 것처럼 관세음이에요. 세상의 소리를 들어야 되니까 관세음이라 하지 말고 청세음 그래야 돼. 원래는 들을 청. 그러니까 따라하세요. 청세음 보살.
세상의 소리를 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들을 청자를 안 쓰고 본다는 볼관자를 써서 세상새 소리음, 세상의 소리를 듣는다라고 세상의 소리를 다 관한다, 본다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그 원통의 의미가 알고 공부, 불교 공부를 해보면 그 원통의 깊은 의미가 관세음보살이라는 이름 자체에 들어있는 거죠. 엄청나죠?